네, 자리에 앉아주시기 바랍니다. 새해를 맞아서 교회 어르신들에게 우리 주일학교에서 새해 인사 올리고자 합니다. 차렷! 새해 인사 시작! 세뱃돈 주세요. 세뱃돈. 세뱃돈. 예, 우리 은퇴 장로님께서 이번에 준비하셔서 장로님들 나눠주시겠습니다. 네. 돈 어디 갔어요, 근데? 네, 네, 네. 이천십이 년은 경제가 넉넉하지 않아서 조금만 넣었다니까 너무 실망하지 말고. 우리 은퇴 장로님 나오셔서 주시기로 했는데 저 못 가셨나, 그죠? 네, 네, 나오십시오, 나오십시오. 네, 다 준비가 돼. 네. 빨리빨리 주세요. 시간 끌고 그러지. 자, 다시 한번 박수. 네, 우리 장로님들 건강하시고 우리 아이들은 공부 열심히 하고. 네, 그거 다니까 빨리 들어가. 받은 사람 빨리 들어가. 받은 사람 다 들어가. 득진. 너무 빨리 빨리. 네, 이 시간에 우리 당회 장로님들 또 목회자들.